할머니의 조각보. 안나 증조 할머니가 처음 미국에 오셨을 때 증조 할머니는 두꺼운 코트와 농장에서 일할 때 신던 커다란 신발을 신고 계셨어요. 하지만 뉴욕에는 농사지을 일은 없었답니다. 증조 할머니의 아버지는 마차에 짐을 실어 나르는 일을 하셨고 나머지 식구들은 하루 종일 종이끈을 매다는 일을 했어요. 러시아에서와 다르게 거리는 사람들로 붐볐고 일도 바빴답니다. 증조 할머니도 그렇게 살았어요. 러시아에서 미국으로 온 뒤 모든 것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변하지 않는 것이 하나 있었답니다. 바로 안나 증조 할머니가 입고 있던 옷과 머리에 쓰는 바부슈카. 증조 할머니는 춤을 출 때면 바부슈카를 치켜들고 바틀거리기를 좋아하셨답니다. 안나 증조 할머니가 점점 자라 옷이 작아지자 증조 할머니의 어머니는 새 옷을 지어주셨어요. 그리고 증조 할머니의 작아진 옷과 바부슈카, 헌옷 바구니에서 꺼낸 블라디미르의 삼촌의 셔츠와 하바라 숙모의 잠옷, 나타샤 숙모의 앞치마를 들고 말씀하셨어요. 이 옷으로 조각보를 만들어야겠구나. 고향 생각이 나게 말이야. 그러면 밤에 손잡고 춤추던 식구들도 모두 다 이곳에 있을 것 같을 거야. 이웃에 사는 아주머니들이 증조 할머니 집에 모였어요. 아주머니들은 옷에서 동물 모양과 꽃 모양을 오려냈어요. 안나 증조 할머니는 바느기에 실을 꿰어 주었죠. 조각보 가장자리는 증조 할머니가 쓰던 바부슈카로 마무리를 지었답니다. 금요일 저녁이면 증조 할머니의 어머니는 안식일 기도를 하셨어요. 식구들은 햇반과 닭고기 스프를 먹었죠. 식탁에는 바로 그 조각보가 씌워져 있었답니다. 아가씨가 된 안나 증조 할머니는 증조 할아버지라는 사샤와 사랑에 빠졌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했죠. 두 사람이 결혼하던 날 조각보는 신랑 신부를 씌워주는 천막이 되었어요. 두 사람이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겠노라고 약속했죠. 우리 할머니 칼이 태어났어요. 안나 증조 할머니는 조각보로 아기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이 세상에 온 것을 축하해 주셨죠. 안나 증조 할머니는 딸인 칼할머니에게 안식일을 지킬 것과 음식을 만드는 것, 청소하고 빨래하는 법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어요. 언젠가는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해야 할 텐데 말이야. 조각보가 다시 결혼식 천막으로 쓰일 날이 왔답니다. 이번에는 칼할머니와 조지 할아버지의 결혼식이었죠. 칼할머니와 조지 할아버지는 시골 농장으로 이사를 갔어요. 안나 증조 할머니도 동행하셨답니다. 그곳에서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의 이름은 메리 엘렌, 바로 우리 어머니랍니다. 조각보는 다시 아기의 이불이 되었어요. 증조 할머니는 나이가 너무 많아 아프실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조각보로 무릎을 따뜻하게 덮고 쉬셨어요. 안나 증조 할머니의 아흔여덟 번째 생신날 식구들은 건포도와 과일 젤리가 듬뿍 든 클리치 케이크를 먹었답니다. 증조 할머니가 러시아에서 드시던 것이었죠. 안나 증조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우리 어머니 메리 엘렌은 많이 슬퍼하셨답니다. 우리 어머니 메리 엘렌은 아가씨가 되었죠. 우리 어머니가 집을 떠나 살러 나갈 때 칼할머니는 조각보를 따님에 주었어요. 우리 어머니 엘렌도 그 조각보 아래에서 결혼식을 올렸고 나 패트리샤를 낳으셨죠. 나 패트리샤가 세상에 나왔을 때 처음 내 이불이 되어준 것도 그 조각보였어요. 내가 첫 돌을 맞던 날 식탁보가 되어준 것도 그 조각보였지요.
나는 밤마다 조각보에 있는 동물 모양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리다가 잠이 들곤 했어요. 그러면 어머니는 그 조각보 이야기를 해주시곤 하셨습니다. 말은 누구의 옷소매로 만들었는지, 닭은 누구 앞치마로 만들었는지, 또 꽃은 누구 치마를 오려 만든 것인지, 그리고 누구의 바부슈카가 조각보의 가장자리가 되었는지 말이에요. 조각보는 내가 투르보르를 할 때 망토가 되어주었어요. 또 때로는 텐트가 되어주기도 했죠. 그럴 때 나는 꼭 아마존 정글에 있는 것 같았답니다. 나는 엔조마리와 결혼을 했고 테레시를 낳았을 때 그 아이를 체면으로 감싼 이불도 다 조각보였답니다. 언젠가 테레시도 이 집을 떠나게 되겠죠? 그날이 오면 이 조각보도 내 딸을 따라가게 될 거예요.
네, 저희 김멜조는 그 저희 기말고사를 어떻게 준비할까 하다가 할머니의 조각보라는 이 동화를 이렇게 알게 돼가지고요. 그래서 이걸로 저희는 기말고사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조각보가 계속 대를 이어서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보면서 이렇게 그 조각보가 이렇게 저희가 배웠던 히브리어 단어가 언뜻 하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뜻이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좀 표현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이 조각보가 그 다음에 이 책에서 원래 의미가 다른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뭔지 맞추실 수 있는 분 혹시 감이 오세요? 이 조각보가 뭐였지? 하나님? 아, 모른다고요? <laughs> 이게, 이게 유대인, 유대인 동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제가 방금, 방금 이게 또 다시 들으면서 생각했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조각보가 <laughs> 증조할머니부터 <laughs> 증손녀에 이르기까지 수명이 연장되는, 네, 성경이에요. 그게, 이게 이 조각보가 원래 성경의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계속 구전으로 내려오고 증조할머니, 뭐 할머니, 어머니, 그다음에 딸, 손녀에 이르기까지. 네, 선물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히브리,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뭘 배웠는지, 그다음에 어떤 의미를 담을 수 있을지 이야기하다가 두 이야기를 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교수님이 이 책을 알고 계실 줄 몰라가지고 저는 이걸 사와가지고 선물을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다음, 다음번에 이렇게 이 동화를 들려주시라고 해서 선물을 드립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거 준비하면서 퀴즈, 저희가 배웠던 단어 몇 가지 준비했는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퀴즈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화 내용 중에 그 동사를 중심으로 저희가 퀴즈를 만들었습니다. 이 옷으로 조각보를 만들어야겠다. 해당하는 답이 어떤 것일까요? 여섯 개니까 찍으십시오. 자, 먼저 손든 조, 자, 예, 어, 오 번이요? 저도 봐야 돼요. 예, 아닙니다. 오 번이요? 예. 이 번이요? 예, 맞습니다. 네, 잘 찍으셨어요. 자, 이게 읽어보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거는 아, 예, 아시아의 일 인칭 단수 미완료입니다. 만들어야겠구나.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저, 그, 이 기본형의, 예, 예, 미완료를 나타내는, 예, 팩트가 끼어 있습니다. 예, 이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잘 찍으십시오. 이 번은 답이 아닙니다. 자, 식구들은 흰빵과 닭고기 스프를 먹었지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아칼. 지금 여기서 식구들은 삼 인칭 복수의, 예, 완료형입니다. 그래서 아칼의, 예, 삼 인칭, 예, 복수 완료형으로 저희 정답 잘 맞춰주셨습니다. 선물 드렸습니까? 예. 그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예. 맞힌 조는 손들지 말아주세요. 모르겠지만. <laughs> 예, 할머니는 조각보를 딸에게 주었어요. 예. 예? 육 번이요? 어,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자, 할머니, 삼 인칭 여성 단수 완료형. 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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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예, 나, 나탄의 예, 삼 인칭 단수 완료형입니다. 예, 이걸로 저희 퀴즈 마쳤습니다.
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문제! 방금 나온 것 중에 오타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거였을까요? 틀린 게 아니고.